가수 정동원 씨가 무면허 운전 혐의를 받고 검찰 수사 중인데 당시 고등학생의 16이라는 나이로 지금 면허가 없는 채로 트럭을 몰았다는 내용인데 지금 이와 관련해서 계속해서 속보가 들어오고 있고 가장 최신의 속보 내용은 소속사 측에서 이를 인정하고 어떻게 된 내용인지 경위를 밝혔다는 것인데요. 지금 바로 사생활 관련된 내용입니다. 지금 사생활 유포 협박을 받고 있었어요. 1억을 건넸다. 이 과정에서 무면허 운전이 들통이 난 것이다. 이 기사가 굉장히 자세하게 그 경위를 나타내고 있는데 지금 정동원 그 소속사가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라고 해서 지금 제가 잠시 후에 이제 소속사의 입장문을 전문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사생활 유포 협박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하면 어떤 정동원 씨가 그 어떤 사생활적인 문제가 있거나 이런 것은 아니고요. 지금 사건의 발단은 휴대폰을 분실했기 때문입니다. 휴대폰을 관리를 여러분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MBN 보도에 따르면 서울 서부지검에서 정동원 씨를 상대로 도로교통법상 무면허 운전 혐의로 수사를 하고 있어요. 때는 2023년 2년 전인데 당시 만 16살이었던 정동원 씨가 경남 하동에서 면허를 소지하지 않은 채로, 그러니까 면허를 취득하지 않은 상태에서 트럭을 운전한 혐의를 받고 있다. 그런데 지금 2년이나 지난 후에 이것이 어떻게 밝혀졌느냐? 바로 휴대폰 분실 때문이었는데요. 정동원은 지난 3월 자신의 휴대폰을 확보한 일당 3명으로부터 협박을 받게 됩니다. 5억 원을 내놓지 않으면 사생활을 퍼뜨리겠다. 이렇게 말이죠. 여러분 같으면 이 휴대폰에 각종 무슨 친구와 뭐 이성과 뭐 가족과 각종 사생활이 다 담겨져 있을 거 아닙니까? 사진에? 근데 그걸 다 퍼뜨리겠다고 협박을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참 신기한 게 5억을 내놓으라고 했는데 어떻게? 1억을 받고 휴대폰을 돌려받습니다. 이게 저는 좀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5억에서 4억이나 깎았다는 건가요? 아무튼 1억은 아마도 깎았다기보다는 어떤 이 사람 범죄자들을 잡기 위해서 미끼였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왜냐하면은 소속사가 이를 고소했고요. 협박했던 일당 3명을 붙잡혔다. 왜냐하면 보세요, 여러분.
이 지금 휴대폰은 복제가 가능합니다. 휴대폰을 복제해서 지금 돌려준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각서를 쓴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소속사에서 이것을 고소를 하지 않으면은 지속적으로 정동원 씨의 폰에서 복제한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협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게 중요했겠죠. 그러니까 이 범죄자들을 형사고소를 해서 구속을 시키게 되면은 이제 당분간 뭐 그런 어떤 아무튼 이제 이런 범죄를 근절하기 위해서 이 휴대폰을 돌려받는다고 해서 그 사진을 완전히 원천 차단했다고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고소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은 붙잡혔습니다. 왜냐하면은 1억 원, 여기 이 부분이 좀 약간, 예, 저는 걸리는데요. 어떻게 1억 원을 넘겼는데 돌려줬을까? 그 상황은 지금 나와 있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그러면 여러분, 이제 고소를 할 때는 피해자가, 고소하는 사람이 먼저 조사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고소하는 취지가 무엇이냐. 예, 그래서 이제 정동원 씨가 아마도 추측으로 변호사와 동행을 해서 검사를 받았겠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정동원 씨 휴대폰에서, 이건 이해가 좀 안 가는데? 저는 이해가 왜 안 가냐면은 정동원 씨 휴대폰에서 과거 운전 영상이 발견됐다? 아니, 이 사건은 과거 운전한 그 사건이 어떤 핵심이 아니라 이 협박한 일당을 지금 잡고 그들의 범죄를 지금 밝히는 것이 핵심인데, 어떻게 이 과거 운전 영상이 발견된 것인가? 이 조사를 받다가 아마도 앞쪽에 있었나 봐요. 아마도 카테고리로 해서 이게 보다가 그게 나왔나 봅니다. 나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는데, 아니 어떻게 하면 이 과거 운전 영상이면 그나마 과거니까 좀 안쪽에 있었을 텐데 그거를 다 경찰이 들여다봤다? 그게 왜냐하면은 정동원 씨 측 입장에서는 이거를 이제 아니 이것 때문에 사진을 거기 몇만 장, 몇십만 장이 있을 텐데 그거를 다 경찰이 들여다본다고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범인의 범죄점과 혐의를 찾기 위해서 포렌식을 하다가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것이 목표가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것까지 발견이 된 거죠. 이걸 의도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경찰이. 그래서 서울 강남경찰서에서는 도로교통법상의 무면허 운전 혐의가 인정된다고 보고 지난 6월 사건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정동원 측이 고용한 법률대리인 측은 호기심에 딱 한 번 운전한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에 3월 이륜차 통행이 금지된 서울 동부간선도로가 위험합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새벽에 하지 않았을까. 동부간선도로가 여러분 운전을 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동부간선도로가 굉장히 가파르고 이렇게 커브가 되게 심해서 운전을 하면서도 약간 좀 심장이 좀 떨리는 그런 곳인데 거기서 오토바이를 몰다가 적발이 돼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기도 했다. 스릴은 있겠네요. 왜냐면 위험하니까. 자, 그래서 소속사 입장에 나왔습니다. 소속사 입장에 뭐라고 나왔냐면은, 무면허 운전을 인정한다. 지금 반성 중이다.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집 근처 산길에서 약 10분간 운전 연습을 한 것이다라고 변명을 했는데, 듣고 보니 그럴 수도 있었겠다 생각이 드는데, 근데 트럭이라고요? 집 근처, 그러니까 이게 도심하고 달리 산길이다 보니까 그냥 이제 운전 연습 삼아서, 근데 운전 연습 보통 면허 따기 전에 면허를 따기 위해서 운전 연습을 하기도 하는데, 이게 저는 좀 애매한 게, 면허를 따기 위해서 차를 모는 거를 무면허라고 하는지, 그게 약간 좀 우리나라 좀 현재 도로교통법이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집 앞에서 면허를 따기 위해서 연습하려고 차를 몬다면 그것이 무면허 운전에 해당되느냐. 자, 지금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지금 이렇게 밝혔는데요. 여러분, 휴대폰을 분실한 게 정동원 씨의 과실이 아니라, 잘 챙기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지인으로 지내던 A씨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친구가 집에 왔는데 정동원 집에서 휴대폰을 왜 가져가? 왜 가져갑니까? 이거는 분실이 아니라 절도네요, 절도.
A씨와 지인, 나쁜 사람을 집에 초대했네요. 이 A씨와 지인들은 불법적으로 정동원의 사생활이 담긴 휴대폰 사진첩에 접근했다. 이후 A씨 등은 정동원한테 지속적인 협박을 해왔다. 와, 그리고 그 고향인 하동집 근처 산길에서 10분간 운전 연습을 했고 동승자가 그 모습을 촬영한 사실이 있다. 공갈범들은 해당 영상을, 여러분 이제서 좀 풀리네요. 제가 아까 그 기사를 읽으면서 의문을 가졌던 부분이 이제서야 풀립니다. 바로 그 영상을 가지고 협박을 했군요. 공갈범들은 해당 영상, 그러니까 그 영상을 가지고 야, 너 무면허 운전 증거 아니냐 해서 입막음의 대가로 2억 원 이상의 돈, 아까 기사에서 5억 원이었는데 뭐가 정확한지 모르겠네요. 이제 보니까 말이 다 틀려. 돈을 내놓으라고 협박을 했는데 정동원은 응하지 않고, 이거 너무 정동원 피해자인데요? 돈을 주지 않았다. 정동원은 그것을 알고, 여러분 이게 완전 국면이 달라지는데요? 아까 같은 경우에 이거는 정동원 씨가 이렇게 될 각오를 하고 신고를 한 거네요. 어둠의 세력과 범죄자와 범죄자와 타협을 해서 그렇게 이 무면허라는 이런 오명을 덮을 수 있었는데, 그것을 이제 각오하고 벌을 받을 생각을 하고, 그래도 범죄를 그래도 나는 범죄와 맞서 싸우겠다. 그러니까 법적, 그러니까 정의를 위해서 올바른 선택을 한 것입니다. 되게 드라마틱한 영화 같습니다. 정동원은 얼마나 이 내적 갈등이 심했을까요? 나이도 사실 많지도 않은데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을까요? 제가 약간 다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제가 좀, 예, 공감 능력이 좀 제가 조금 더 강한 편이라 그 고민하면서 그 몇 개월, 수개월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잤을 정동원 씨를 상상을 하니까 너무 정말 제가 정말 참 안쓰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이것을 각오하고 경찰에 신고를 했고, 지인들이니까 쉽게 범인을 찾을 수 있었구나. 이제 모든 게 다 풀립니다. 구속이 돼서 재판 중에 있다.
결국은 정동원 씨는 이번 일을 통해서 이러한 모든 것에 대해서 굉장히 후회를 하고 반성을 하고 있으며 소속사에서는 이제 이 아티스트를 더욱더 책임감 있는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관리와 교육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아, 진짜 아무쪼록 이번 일을 통해서 정동원 씨가 이 모든 사건을 잘 마무리하고 잘 수습해서 반성도 하고 다시 새롭게 거듭나는 모습을 보기를 바랍니다.